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손태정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만드신 걸작품이고 또 참으로 존귀한 존재입니다. 이 존귀한 존재가 늘 하나님 앞에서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그 속에 계시는 하나님을 볼 때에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시는 세상 앞에서 존귀한 자로 그리고 다스리는 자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집니다. 오늘은 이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 십이 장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 오늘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아름다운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 포도원에 관한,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그리고 종들에게 포도원을 임대해주고 그리고 주인의 종들을 보내는 그러한 사건들을 기록해져 있는 그 내용을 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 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것을 묵상하고 생각해야 되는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포도원 농부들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종교 지도자들을 이야기하겠죠. 대제사장들과 그리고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고로 포도원이라고 표현했을 때는 이 구약 성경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야기를 합니다. 주인은 포도원을 만들고 망대를 세웠다라고 했습니다. 망대라고 하면 바로 오두막과 같은 것들이죠. 예, 포도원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 놓았던 어떤 오두막 같은 그런 집들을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즙짜는 틀을 만들었다라고 했습니다. 이 즙짜는 틀은 뭐냐고 하면 포도를 열매를 거두어서 거기 포도주를 넣고 포도를 넣고 발로 짓이기는 거죠. 그렇게 해서 포도즙을 만들어내는 것인데, 여기 즙짜는 틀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상당히 규모가 큰 포도원이었다는 거죠. 왜냐고 하면 그 당시에 자그마한 포도원이라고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공동의 틀, 사람들이 공동의 틀이라고 하는 데서 만들어서 거기에 이 소작농들, 작은 사람들은 거기에 가져와서 그 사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 개인의 즙짜는 틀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큰 그런, 어, 이 포도원 농장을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오늘 이 절에서 오 절에 보면 이제 종들을 주인이 하나씩 하나씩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바로 오늘 뭐 열매가 거두을 때가 됐다라고, 소출이 거두어질 때가 됐다라고 했으니까 최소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시간이 지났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여기에 소출을 거두려고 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소출을 하기보다는 임대료를 아마 받기 위해서 보낸 것으로 이해하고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들에게 이 임대료를 받기 위해서 첫 종을 보냅니다. 근데 심하게 때리고 그저 보내어버렸다라고 했습니다. 일 원어에 보면 어, 살가죽이 벗겨지도록 폭행을 하고 빈손으로 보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또 다른 종을 보냅니다. 그랬을 때 이제는 머리에 상처를 내고 빈손으로 능욕해버리죠. 또 주인은 세 번째도 종을 보냅니다. 이번에는 농부들이 아예 그 종을 어, 어떻게 합니까? 죽여버리죠. 그리고 그 다음에도 많은 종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들 종들도 전부 다 때리고 더러는 죽여버리고 또 살가죽이 벗겨지도록 때리거나 죽여버리는 이런 일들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육 절에 보면 이제는 마지막 남은 아들을 보내는 거예요. 이 아들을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의미죠. 아마 종들을 보내었더니 이 신분적인 문제에 있어서 자기보다 낮으니까 그들을 막대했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아들이라고 하면 이제는 신분이 같은 거예요. 주인과 똑같은 신분을 가지고 있는 그 아들을 보냈을 때 그들이 그 아들을 존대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또 이 아들을 보낸 거죠. 이 아들을 보냈을 때 아니나 다를까 이 아들은 상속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아들을 죽여버리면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상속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욕심에서 그 아들을 또 한 번 죽여버리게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쯤 되면 무엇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아들이 아니라 주인이 왔다고 한다고 하면 그 주인은 살려두었을까요? 아마 주인까지도 죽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종교 지도자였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뿐만 아니라 오늘 하나님까지도 이들의 삶은, 이들의 형식적인 삶은, 이들의 욕심은 그 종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넘어서서 하나님까지도 죽여버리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의 존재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구 절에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제 주인이 돌아와서 제자들에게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럼 만약에 주인이 돌아온다고 하면, 야, 너희들은 그 주인이 어떻게 하겠냐? 뭐, 예수님 간단하죠. 오늘 그 농부들을 오늘 진멸하고 파멸시키고 사형시켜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다른 사람이라고 하면 이방인을 이야기한다기보다 오늘 종교를 대제사장이나 오늘 어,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장로들이나 서기관들에 대해서 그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시기 때문에 오늘 이 악한 종교인을 반대되는 선한 종교인들, 즉 하나님을 제대로 존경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것을 돌려주겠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것이 시편에 기록된 말씀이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 십일 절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죠. 이 말은 이 건축자인 종교 지도자들이 쓸모가 없다고 죽여버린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을 하나님은 살리셔서 구원의 통로로 삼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오늘 이 비유를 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 군중들이 옆에 있어서 그들이 두려워서 그 자리에서 떠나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 오늘 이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는 여러 가지로 묵상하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큰 규모의 포도원을 만드신 그 주인을 바라보면서 오늘 많은 것들을 나에게 맡겨주셨던 하나님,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오늘 그 모든 세상을 우리에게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 맡겨주셨던 그 하나님, 이 많은 은혜와 사랑을 나는 어떻게 보답하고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묵상해 보며 생각해 볼 수 있죠. 또 하나는 수차례 종을 보내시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열심, 그리고 한 종을 보낼 때 그들이 때리고 했지만 용서해 주시는, 그래서 또 보내시는 그런 하나님, 하나님의 열심과 열정과 용서를 보시는, 용서를 하시는 그것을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러면서 수없이 다짐은 하지만 늘 부족한 나에게 또 찾아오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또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 열심이, 이 열심 앞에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이런 것도 한번 묵상해 볼 수 있는 거죠.
또 하나, 왜 죽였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죽였을까? 왜 그렇게 했을까? 나의 욕심의 한계는 언제일까? 그들의 욕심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들까지 죽였다고 한다고 하면 욕심이 문제인데 나는 얼마만큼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부리는 욕심이 과연 무언가? 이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정말 스페셜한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와닿습니까? 저는 수차례, 오늘 이 절에서 오 절 속에 보면 수차례 종을 보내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 그 하나님의 열정, 그리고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용서, 그런 수많은 기회들 속에 내가 빨리 돌아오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그렇게 종을 보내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살아가는가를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서 이런 하나님의 순종을 하나님은 요구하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 나의 전도 대상자에게 오늘 다양한 방법으로 오늘 끊임없이 계속해서 전도해서 그들이 오늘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오늘 또 돌아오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감당해야 될 오늘 전도 대상자를 향해서 기도와 관심과 사랑을 오늘 아웃사이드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표현을 하되 끝없이 끝없이 오늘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그들에게 어프로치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을 오늘 해보는 것이죠. 오늘도 그들을 향해서 어떻게 전도할 것인가를 생각해보며 하루를 보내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오늘 위대하고 참으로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자신을 비추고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오늘 이 포도원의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생각해 봅니다. 정말 큰 포도원을 만드셨던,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끝없이 우리를 향해서 종을 보내시고 또 종을 보내시고, 그래서 우리가 잘못하지만 용서하시면서 또 보내시는 하나님의 그 열심을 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용서하심의 은혜를 봅니다. 우리가 하루속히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의 욕심의 끝이 어딘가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욕심 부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늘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복된 말씀 주신 것 감사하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듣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